예, 안녕하세요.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시월 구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단 이 비트코인 전체 이제 큰 그림을 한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이천십 년도 말부터 지금 현재까지 전체적인 차트를 나타낸 거고, 주봉입니다. 주봉이고 비트코인이 달러 차트예요. 달러 차트고 로그를 적용을 했습니다. 로그, 로그가 적용된 차트예요. 이제 이렇게 흐름을 쭉 보시면 이 일단 이 상승 채널 안에서 비트코인이 물론 중간에 이렇게 overshooting 나온 부분도 있지만 어, 이 상승 채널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는 채널의 거의 하단부에 근접해 있는 위치예요. 자, 채널 하단부에 거의 근접해 있는 위치고, 제가 이렇게 보시면 수직선을 이천십이 년도에 하나, 이천십육 년도에 하나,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하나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이제 눈치를 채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바로 이제 반감기가 있었던 때를 이제 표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제 중반에 이제 반감기가 또 올 텐데, 이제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어 아마 육 점 이오 개, 육 점 이오 개가 이제 비트코인이 채굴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육 점 이오 개 이후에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중반 이후에는 어, 비트코인 채굴이 육 점 이오 개가 채굴이 된다. 그러면, 어, 이 반감기 이후에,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시고, 그리고, 어, 지금 비트코인 가격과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이제 육천육백오십팔 달러죠. 육천육백오십팔 달러. 그러면 반감기가 있을 것으로 이제 예상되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로 할게요. 칠월 보시면 이때는 이제 삼만 구, 채널 하단부가 삼만 구천칠백오십사 달러입니다. 삼만 구천칠백오십사 달러. 그러면 한번 이제 계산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뭐냐면, 어, 지금부터 지금 삼만 구천칠백오십사 달러라고 했잖아요. 나누기 지금 현재 육천육백오십구 달러 나눠보면 이제 오 점 구 배, 거의 여섯 배입니다. 여섯 배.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비트코인을 내가 사서, 사서, 어, 이천이십 년 중반까지 들고 있다고 하면 제 생각에 적어도 비트코인은 거의 이제 여섯 배 정도, 지금 매수한 분들은 여섯 배 정도는, 어, 수익을 취할 수 있다 라고 했을 때, 내가 어떤 자산에 투자해서 앞으로 지금 이천십팔 년도 거의 다 갔잖아요. 십구 년도, 이십 년도 거의 한 이 년 정도 기다렸을 때 내 수익을 내 투자금의 여섯 배를 올릴 수 있는 자, 어, 투자 자산이 뭐가 있을까? 뭐 물론 부동산에서 더 찾을 수도 있고 뭐 주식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있고 뭐 그건 이제 각자 능력에 따라서 찾는, 찾으면 되는 건데, 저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어 뭐 주식, 부동산, 뭐 금 여러 가지 투자 자산, 자산들 중에 비트코인이 가장 이제 기대 수익이 높고 오히려 이제 안정적이다라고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있는 거고, 어 이천이십 년에 이 가격은, 이 가격은 어떻게 보면 가장 제가 낮다고 생각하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반감기 이후에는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항상 상승을 했어요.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반감기가 이제 시작 다시 되고 육 점 이오 개가 생산이 되기 시작하면, 채굴이 되기 시작하면 비트코인은 다시 상승을, 상승이 나올 거다. 상승이 나올 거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물론 원화 자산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죠. 왜냐면 우리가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현재 우리 생활 속에서는 비트코인이 실제 생활에서 많이 쓰이기보다는 당연히 원화가 많이 쓰이, 대부분 원화죠. 대부분 원화이기 때문에 일단 원화 자산도 어느 정도 내가 생활하는데 필요한 만큼은 당연히 갖고 있어야 됩니다. 갖고 있어야, 있어야 되는데, 어, 앞으로 이, 삼 년 뒤만 내다본다고 하면 비트코인 개수를 누가 몇 개를 갖고 있느냐가 실제 이제 부를 결정짓는, 어떤 개인의 부를 결정짓는 어, 척도가 될 거다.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예상은, 어, 비트코인 흐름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일 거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상승을 하고 지금 이렇게 조정을 거쳤죠. 조정을 거치고 다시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또 조정이 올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음, 지금 보시면 만약에 지금, 아, 죄송합니다. 예. 지금 보시면 이거예요. 뭐냐면, 어, 지금 위치에서 제가 이런 방송 중에 이런 말씀 많이 드렸을 거예요. 뭐냐면 지금 사서 리스크는 이 정도, 그러니까 육천, 육천 지금 육백에서 리스크를 진다고 했을 때, 음, 오천 뭐 사오백이니까 한 천 달러 정도 되죠. 천 달러 그러면 한 뭐 십오 퍼센트 될, 되려나요? 예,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리스크를 지는 거. 그리고 앞으로 제가 두 달 정도만 버티면 제자리 온다. 그 얘기가 무슨 의미였냐면 이거예요. 어, 지금 보셨을 때 현재 가격에서, 어, 여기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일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일이 되면 이 채널 하단부가 이렇게 쭉 상승을 하고 있어요. 채널 하단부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일이 되면 어차피 지금 가격이 된다 다시. 그러니까 지금 사서 빠져도 이때 되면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때 방송 중에 이렇게 말씀드렸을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 조정받고 올라가나, 아니면 시나리오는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나, 둘 중에 하나다. 둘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기, 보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은 내가 이게 이렇게 움직일지 아니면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갈지를 사실 저도 몰라요. 이 부분은 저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비트코인을 일단은 내가 어느 정도는 들고서 홀딩을 해서 가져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큰 그림을 먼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기에 앞서서 좀 이해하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기술적인 부분도 뭐 중요하지만 그건 단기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큰 그림을 먼저 보고 가셔라 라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제가 이제 비트코인을 제가 작년에 이제 시작할 때, 작년 사월 달쯤에 어, 처음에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비트코인 수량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고 반감기도 이제 공부를 하고 어, 앞으로 비트코인이 어떤 식으로 이제 생산이 되나 그 부분을 봤어요. 그때 봤던 그래프가, 아, 그때 봤던 그래프가 메모장에 나오지? 그때 봤던 그래프가 바로 이겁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채굴되는 양이에요. 채굴되는 양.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이제 어, 점점 줄어들죠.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는 지금 이천십팔 년도 중반부니까 뭐 이렇게 천, 한 칠백만 개, 천, 요 사이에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채굴된 게 있는 거고, 점점 이제 비트코인 채굴되는 양이 줄어들면서 이렇게 되면서 마지막에 이제 이천백만 개까지 가겠죠. 예. 제가 이걸 보고 어떤 걸 느꼈었냐면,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형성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제가 이 차트를 그때 제 기억에 이제 저녁 때 거의 잠들기 직전에 계속 보고 있었는데, 보고 있다가 이제 한 가지 딱 생각이 난 거예요. 뭐냐면 이걸 이제 제가 회전을 시켜봤어요. 회전을 이제 백팔십 도 회전을 시켰습니다. 보시면 어때요? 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뭐냐면 비트코인은 반감기가 있고 계속 채굴되는 양도 적, 줄어들고, 그리고 어, 채굴될 수 있는 총 한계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천백만 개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이 비트코인이 채굴돼서 발행되는 양을 백팔십 도 뒤집은 그래프처럼 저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딱 보면서 아, 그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아, 그러면 작년에 이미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비트코인은 지금 이천십팔 년이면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죠. 그러니까 이 정도 위치에 있는 겁니다, 지금. 지금 비트코인은 표현한다고 하면 이천십팔 년도니까 십칠 년, 십팔 년도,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십팔 년도에서 십구 년도죠. 예, 여기 지금 여기에 위치한 겁니다. 여기, 여기, 여기. 그럼 앞으로 비트코인은 이렇게 상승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상승을 해야 된다. 비트코인은. 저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이렇게 아이디어를 여기 얻으면서 아, 이거는 비트코인은 이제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했고, 어, 그럼 이렇게 상승하는 게 가능할 것인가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어, 이거 아마존 차트거든요. 아마존. 아마존 미국. 이게 지금 주봉입니다. 주봉. 주봉인데요. 보시면 아마존 차트가 구십칠 년도 닷컴 버블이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닷컴 버블. 닷컴 버블이 올라갔고, 그리고 이렇게 상승해서 금융위기 때, 금융위기 때 이렇게 꼬꾸라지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상승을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아까 이제 이 그림에서 보셨던 이 위치라고 본다고 하면, 저는 비트코인도 뭐 이 정도 위치에, 뭐 이, 지금 올랐다가 이렇게 조정받은, 예, 이 위치에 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뭐 이 정도 위치에 있는 거다. 예, 아마존으로 이제 비교해서 얘기했을 때요. 그러면 앞으로 비트코인은 이런 상승, 그리고 조정받고 여기 보시면 전 고점 있는데까지 한번 눌러주고 다시 또 상승하고 눌러주고 상승하고 눌러주고 상승하고 눌러주고, 이런 흐름을 계속 이제 거쳐서 비트코인은 나갈 것이다. 예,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뭐 제, 제 직관일 수도 있는데, 그냥 저는 딱 직관적으로 봤을 때, 어, 이 발행량 차트와 어, 비트코인 차트, 그리고 어, 이제 여러분들 네트워크 효과에 관련된 차트를 보시면 차트들이 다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비트코인도 이런 식으로 이제 아마존닷컴처럼 흘러갈 것이다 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차트 설명을 이제 들어가서 간단하게 할게요. 이제 큰 그림 보는 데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간단하게 차트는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비트코인은 <clears throat> 일단 이건 비트코인 일봉이고요. 일봉이고, 어, 보시면 이제 일봉에서 보시면, 어, 이 검정색, 검정색이 지금 백이십일 선인데요. 어, 이때는 두 번이나 백이십일 선을 터치만 하고 이제 떨어졌는데, 어제, 어제 밤에 백이십일 선을 물론 맞고 떨어졌지만 한 차례 뚫어줬습니다. 뚫어주고, 제가 이제 추세선을 이렇게 그릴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 저점과 이 저점을 잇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삼각 수렴 된다고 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 삼각 수렴 되는 부분에 아래로 이탈됐다.
물론 이렇게 삼각수렴을 본다면 위로 지금 돌파한 건데, 이렇게 삼각수렴을 본다면 아래로 이탈돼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는 거다. 그래서 어제 물론 돌파했지만 이 빨간색으로 보이시는 이 추세선에 맞, 맞고 지금 떨어졌습니다. 백이십일 선을 돌파된 상태에서. 그래서 완전하게 이제 안착하려면 이 상승 추세선까지 돌파를 해서 그 다음에 백이십일 선에 안착해줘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방송에서. 그래서 어 일단은 이 추세선에선 돌파를 못했다. 맞고 떨어지고 지금 안착, 안착을 못한 상태다. 그래서 어 지금 요런 상태입니다. 일단은 그러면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이 추세선을 일단 뛰어넘는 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우선은 중요하다. 단기적 흐름으로 본다고 하면 상승으로 가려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제 비트코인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넘어갈게요. 어, 이더리움이 이제 횡, 그 수렴을 하다가, 지금 이더리움 비트 차트입니다. 이더리움이 수렴을 하다가 어제 이제 드디어 위로 돌파를 했어요. 네 시간 봉을 보시면 지금 이더리움이 이렇게 맞고 떨어지고 또 지지, 지지받고 맞고 떨어지고 지지받고 맞고 떨어지고 가다가 어제 보시면 위로 돌파가 된 상태에서 돌파하고 지금 눌러준 상태입니다. 돌파하고 눌러준 상태예요. 일단은 그럼 다음 목표는 어디냐? 일단 위로 돌파가 됐기 때문에 어, 다음 목표치는 <clears throat> 이 추세선입니다. 이 추세선. 이 추세선은 어디냐면 어, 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이 라인과 이 라인을 잇는 예, 저항이에요. 그래서 예, 이 자리, 이 자리까지. 물론 또 오십일 선이 내려오고 있어서 어, 오십일 선 돌파하는 게 이제 관건이긴 한데, 일단 오십일 선이 돌파가 된다고 하면 영 점 영삼팔 라인까지가 일 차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 목표는 더 위에 있어요. 한참 위에. 예, 그 사이에도 물론 중간에 저항들이 있긴 한데, 일단 그 이후에 이제, 어, 이더리움을 이제 비트코인으로 교체하는 거는 뭐 이때 한번 고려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때, 어, 교체를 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시 볼게요. 대시. 대시 비트 차트인데요. 어, 대시가 지금 계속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상태예요. 지금 대시가 근데 이제 거래량이 거의 죽어 있는 상태고, 거래량은 크게 없으면서 지금 돌파되고 오십일 선은 이탈했는데 이 지지선 영 점 영이칠 지지선은 깨지 않고, 그리고 보시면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기 직전입니다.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날 텐데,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만회하려면 어, 지금 이때 같은, 이때 같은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와줘야지 이거를 돌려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일단은 좀 시간이 다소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대시는 이제 시간이 다소 걸릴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무슨 호재, 대시에서도 이제 호재가 나와서 이 흐름을 깨주는 어떤 흐름을 보여준다고 하면 바뀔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다소 시간이 필요해 보인다. 이제 대시보다는 이제 비트코인 캐시가 좀 더 낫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비트코인 캐시랑 비트 차트입니다. 보시면 지금 이렇게 맞고 떨어지면서 이 추세선을 돌파하고 눌러주고 장대 양봉이 나오고 오십일선 돌파된 상태에서 오십일선이 돌파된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아, 예. 죄송합니다. 안 보이실 것 같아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추세선이 돌파되고 눌러주고 장대 양봉이 나오고 오십일선 위에서 이렇게 걸쳐 있는 상태고 골든 크로스가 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십오일 이평선 위에 있는 거죠 지금. 근데 이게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똑같다. 패턴이 거의 뭐 비슷하다. 패턴이 비슷하다. 돌파하고 눌러주고 그 다음에 지금 골든 크로스 나기 직전에 있는 상황이고, 양봉이 하나 나왔고, 양봉이 나온 후에 이제 오십일선까지 돌파, 오십 선까지 이평선까지 돌파가 됐는데 일단 여기서 눌러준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비트코인 캐시가 대시보다 좋아 보이고 조만간 이제 비트코인 캐시는 어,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기사 하나 설명드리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일단 바이낸스 씨이오가 스테이블 코인 규제 받아도 법정 화폐보다 자유롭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뭐냐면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의 최고 경영자 자오창펑이 방금 전 본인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규제를 받는 스테이블 코인은 규제 기관이 통제력을 유지하는 중간지대에 위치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테이블 코인은 이용자에게 법정 화폐보다 더 많은 자유도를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많이 알려진 게 이제 테더와 하고 최근에 그 유에스디씨가 나왔죠. 유에스디씨가 어, 나왔는데 유에스디씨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면 골드만삭스에서 투자한 암호화폐 거래소를 인수한 하면 주가를 올렸던 스타트업 서클, 서클이 미국 달러화에 연계되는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씨, 유에스디 코인, 유에스디씨를 공식 발행했다라고 이제 구월 이십칠일 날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지금 거래소에서 스테이블 코인들을 지금 이렇게 발행을 하고 있잖아요. 저는 이게 이제 어떤 단계라고 보냐면, 사실 작년에만 해도 거래소 여러분들 이제 입금을 하셨을 때, 지금은 이제 원화 입금이 안 되지만 작년에 원화 입금을 하면 거래소에서 제 원화가 원화로 표현되는 게 아니라 그냥 원화 포인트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원화 포인트. 그러니까 원화로 인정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금자 보호법 못 받는 거죠. 한마디로 그냥 그 거래소에서 포인트로 제가 예를 들어서 뭐 백만 원을 입금했으면 제가 백만 원, 원으로 표, 표현이 돼 있지만 백만 원 자세하게 들어보면 백만 원 포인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저는 이제 이게 약간 법적으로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지금 이제 십일월 달부터 기관들이 참여하고 이티에프가 들어오고 기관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 시장에 들어오기 전에 지금 이런, 어, 기관들이 실제 할 수 있는, 기관들이 포인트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돈을 받아서 그거를 할 수 있는 어떤 중간 매개 역할을 하기 위한 스테이블 코인들이 지금 발행이 되고 있는 거다. 그래서 골드만삭스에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런 게, 어, 그 유에스디씨가 나온 거고, 뭐 백트거래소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런 걸 저는 준비할 거라고 보고, 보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점점 이제 기관들이 들어오는 준비를 코인 쪽에서도 하고 있다. 거래소들도 하고 있고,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한 가지 또 좋은 기사는 뭐냐면, 홍콩 증권거래소 블록체인 스타트업 인수 가능성. 홍콩 현지 미디어 홍콩신보가 최근 홍콩 증권거래소가 신흥기술 관련 업체의 인수합병을 위해 최소 세 개 투자은행과 접촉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또한 해당 미디어는 홍콩 증권거래소의 이번 인수는 데이터 분석 블록체인 관련 기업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덧붙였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 기존에 있던 증권사라든가 아니면 뭐 기존에 있던 증권거래소라든가 이런 업체들이 블록체인 기술을 갖고 있는 블록체인 관련 기업을 인수한다거나 아니면 거래소를 인수한다거나 아니면 대형 거래소가 소형 증권사를 인수한다거나, 그래서 기, 기존 기관 참여자가 어, 이런 블록체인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을 인수함으로써 얘네가 앞으로 이제 암호화폐를 다룰 수 있게 준비한다거나 아니면 대형 그 블록체인 암호화폐 관련 대형 거래소 돈이 있기 때문에 어, 중소형 증권사라든가 이런 기관들, 아니면 중소형 은행이 될 수도 있겠죠. 이런 데를 이제 인수하면서 이런 과정이 앞으로 활발하게 일어날 거다. 그리고 그런 거에 한 가지 어, 이런 시작을 지금 보여주는 기사다. 이 기사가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어, 일단 단기적으로 시장을 단기적으로 차트를 보고 분석을 하는 것도 제가 이제 차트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차트를 분석하는 거는 사실 뭐 하루 이틀 예측해서 맞춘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요. 저는 그냥 예측하는 것 뿐인 거예요. 단기 흐름을 예측하는 것 뿐인 거고, 어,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실제 큰 돈을 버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세계적으로 큰 부자들, 뭐 워렌 버핏이라든가 뭐 아니면 뭐 조지 소로스, 조지 소로스라든가 이런 식으로 짐 로저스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투자로 인해서 큰 돈을 번 사람들이 과연 단타를 거, 단타를 해서 큰 돈을 벌었을까? 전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 사람들은 큰 흐름을 본 거예요. 돈의 큰 흐름을.
돈, 돈의 큰 흐름을 봐서 예를 들어서 돈이 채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뭐 금으로 이동하는지, 아니면 뭐 곡물로 이동하는지, 짐 로저스 같은 경우는, 아니면 뭐 비트코인으로 이동하는지, 아까 아마존처럼 아마존 같은 그런 기업으로 돈이 이동하는지, 이런 걸 보고 초기에 투자를 해서 홀딩을 해서 갖고 있다가 그걸 복리 효과로 해서 계속해서 쌓아가면서 큰 부를 만든 겁니다. 단타를 아무리 잘하고 사고 판다고 해도 사실 그 부를 만들 수는 없어요. 그럼 단타는 뭐냐면 제가 하는 거는 그냥 교체 매매 수준인 거고, 그리고 어, 기본적인 것은 홀딩입니다. 홀딩. 그리고 지금은 암호화폐가 전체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홀딩해서 가져가서 길게 먹는 사람을 단타해서 버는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결과를 딱 까보면 절대 따라갈 수 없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휴일 잘 보내시고요. 이천십팔 년도 시월 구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